우리 그 약속의 그 집 갈까요?
저기 걸치면 우리 답도 없디. 올라가야 된디.
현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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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졸라 맞는데.
이누네코 유튜브.
현욱이 언제 에픽 처음 캐리해줄 건데?
안 되겠던데, 글렀던데.
캬.
오늘 총 써보니까.
어, 오늘 아침에 하는 거 보니까 글렀더라.
어.
오토바이 확인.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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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집 안에 있어요.
어, 움직인다.
같은, 같은 집.
탈 때 바로 째서 쏴주게 된다.
동시에 쏘죠. 한 대씩만 맞춰도 죽을 것 같은데.
어, 지금인가? 반에.
아니, 아니, 오토바이 탈 때. 오토바이 탄다.
어?
야, 지금 저기 앉아있는 애.
기절.
아, 일단은 하, 두, 두 마리 더 있는 것 같은데. 이 집에 들어갔거든요.
세 마리, 세 마리.
풀립 때문에 가린다.
어?
어, 돈놈 있나 본데?
숨어, 숨어.
저쪽에, 저쪽에. 어!
오씨.
기절? 여기 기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 노란핑, 노란핑 돌, 노란핑 돌.
네.
여기, 여기 돌아요. 여기 돌아요. 초록핑.
아, 나 초록핑 다시 집 쪽으로 갔다.
어, 이거 들어갔다. 여기 살리러 갔다.
제가 살렸어요.
어, 노란핑 돌에, 노란핑 돌에 한 명 있다. 얘네 총 네, 세 명이다.
에? 연막 간다, 저기. 핑 지어달라고?
음.
지었다.
뭐 또 소리 나는데요? 뭐, 살 것?
야, 노란핑 쪽에 확인됐나, 애들.
아니요, 아직.
노란핑 한 명. 연막 쪽에 아직 살리고 있어요. 돈.
노란핑 쪽에 사람 안 보임.
저 형쪽에 붙을게요.
응. 어, 어, 야, 돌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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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았다. 야, 내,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앞에요?
저기 내 노란핑 있는데. 나무 쪽.
음.
저 장전, 장전.
붙어줘, 붙어줘. 노란핑 쪽에 붙어줘. 거의 기절이면 안 된다.
장전, 장전.
어, 붙었어.
여, 여 둘 누웠어요.
살릴게.
여 둘 누웠어요. 혼자임.
어, 놀라.
걔 혼자임, 걔 혼자임.
어, 지, 야.
어, 걔 혼잔데?
됐다, 됐다. 끝.
오케이, 오케이.
힐, 힐.
저, 저기, 저기 아직 있을 거예요.
여기.
이제 저, 아, 씨!
어, 뭐야.
어딘데?
여기, 여기. 여기 능선 바로 앞에. 아, 아니네? 어디고?
어딘데?
아니야, 제가 뭐 잘못 봤어요.
잡았다, 잡았다.
어, 한
오케이, 오케이. 살릴게.
엎드려 있던데?
명은 어딘데?
여 엎드려 있었어요.
바로 뛰어야 된다.
화, 확킬, 확킬. 우리 이거 그냥 도로를 빨리 건너는 게 이득일 듯.
그,
아, 오케이, 확인.
아, 근데, 아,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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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앞에.
앞에.
있네, 있네.
나이스, 나이스.
기절.
기절.
아, 집 안에,
확킬이야, 셋.
집, 집 안에, 집
집 안에.
앞에 하나 더, 앞에 하나
안에, 집 안에.
알았어요.
더.
어. 어, 나왔다.
여기,
한 마리 나왔다.
어, 쟤네, 걔, 걔넨데. 의상은 아까 걔넨데.
기절.
나이스.
저기 뒤에도 올 것 같은데요.
더 붙어, 붙어, 붙어.
일단 두 명 기절이니까 닦을까? 아니,
살리고,
붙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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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
살리기 전에.
그래야지, 그래야지.
붙어.
더, 저 나오네.
어, 기절, 기절.
한 마리 남았을 거거든?
저 하나는 살렸을 수도.
하나, 이 집안에.
어, 규현이 형이 가려서.
어! 내 집 앞에, 내 집 앞에, 내 집 앞에.
아, 아, 아.
그치, 그, good.
다 왔다, 다 잡! 나이스, 나이스. 살려줄게요.
어. 여기 집안에 들어가, 집안, 야, 집안에 들어가야 돼.
확킬 났거든요. 어, 오케이, 오케이.
뒤에 들어온 애들 따로 들어올 거야.
오케이, 오케이.
여, 연막 까왔어요.
어, 어,
오케이.
여, 여, 살릴게요.
우리 뒤쪽에 아까 에미사 쏘는 애들 붙었대. 봐라, 봐라,
어.
아, 아, 뭐야.
봐라.
어, 어.
붙는다니까, 붙는다니까. 들어와야 된다니까.
들어온나, 들어온나.
와, 연막 까는데 그,
니, 니가 가렸다, 윤수.
아, 나, 나와줄게. 어, 어, 야, 야, 야.
개 빠른데? 그냥 가야겠는데?
가라, 가라, 내 안 된다, 내 안 된다, 내 안 된다, 내 안 된다.
아씨.
안 되네, 안 되네. 그냥 가요.
음, 이거 살아나도 죽는다.
와, 연막 안에서 헤드를 왜 비?
야, 연막이 필요 없고 무조건 집안에 들어가야 된다니까. 얘네 무조건 따인다니까. 남은 애들은 잘 쏜다.
어, 십 호. 아, 십 호가 아니고.
아, 이게, 아, 이거 다 잘했는데, 씨. 세 명이 죽어버리네.
왜?
니 봤다, 니 봤다, 니 봤다. 양쪽이다, 양쪽이다, 이거.
아, 이번에 많이 잡았는데.
아야, 제발 아니, 잡고 안 잡고 중요한 게 아니라 <laughs> 그냥 우리 경박사한 게 크다, 지금. 세 명이 밖에서 죽었다. 계속 자기 장군이 안 따라주네, 맞지?
그러니까 우리가 계속 뛰어야 돼요. 우리 좀 걸쳐주는 좀 좀.
어, 맞다. 그러니까
야, 현욱이 우리 너무 신났다. 잘 잡았다. 전파. 어, 삼백팔십 딜.
니, 니 오기 전에도 육백 딜 한번 했다.
아, 진짜?
어.
야, 나랑 이인큐 할 때 그래 잡지.
그러게나 말이다. <laughs>
야, 이인큐 때 그 정도 딜량이 우리 진짜 일 등 먹었다.
아니, 야, 우리 어디가 목적지인데, 지금?
저희 반쪽으로 가고 있어요. 그 너무 빨리 텐, 저요?
저, 어.
좀 멀 것 같아서
어, 비행기 좀
아니,
낙하산 좀 맞아편인데.
일찍 내리더라.
아니, 나 정훈이 따라가기 눌렀는데 정훈이 지금 여기 나 부품 위에서 놀고 있으면 어떡함, 이거?
뭔데? 어, <laughs> 그럼 어디 그, 그게 있어요.
아니, 따라가기 믿고 해놨는데 이때까지 계속 따라가기 해서 이렇게 그게 없었는데. 야, 이러면 파밍 안 된다, 정훈아. 이거 우리 삼거리 쪽으로 붙어야 된다, 바로.
응, 쌍거리, 쌍거리 먹어, 쌍거리.
이정훈 믿고, 씨, 따라가기 해놓고 와이프 게임 하는 거 봐주고 하는데 이정훈 이렇게 똥 싸놓을 줄이야. 꿈에도 몰랐대.
똥똥똥.
똥쟁이.
어, 어이, 길, 어이, 길잡이 똑바로 안 할 거야. 오케이.
실수, 실수.
하, 하지만 형이 내리자마자 엠피파이브로 먹었기 때문에 용서가 가능한 부분.
오케이. Thank you.
오케이.
문제는 반에도 엠피파이브가 있었다는 사실.
어허.
니네, 어? 동생의 실수를 감싸주고 그래야지, 맞지?
맞아요, 맞아요.
누가 실수하래.
형 싸워도 돼요?
오케이.
<laughs> 야, 총소리 나는 것 같은데?
네?
우리 분명히 말하지 말고
내 쪽에 있다고? 괜히 내 파밍 느리게 하지 마라. <laughs> 겁나게.
있네, 있네, 있네.
있다고, 어디?
아이가, 아이가. 아닌가 보다.
아, 좀!
아닌가 보다. 그래픽, 그래픽 그거였다.
아, 좀!
그래픽 그거였나 보다.
구라핑 제발.
계단이, 계단이 와리가리 하고 있네.
어, 저 뛰네.
어, 발견, 발견.
뭐, 나도 보인다.
총기 있으면 쏴라.
요, 요 하나.
현우,
작은 집 하나.
그래?
요도 하나, 큰 창고 하나.
아, 근데 우리 절로 지나가야 되는데. 조졌네.
어떻게 보면.
어, 방금 저한테 날렸어요.
어허, 기절, 기절.
야, 들어가면서, 들어가면서 엎드려리.
네.
어?
어디 뛴다.
어디, 어디,
예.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보이나? 찍어도, 찍어도.
핑을 찍어라, 씨.
뭐, 안 된다. 나 담벼락 뒤다. 내 앞에 셋.
어디?
앞에 나무, 앞에 나무.
어,
요, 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여기도 있네요.
근데
내 왜 내 무시하고 가노?
기다려. 사돌리.
어디?
됐다, 됐다. 쟤, 쟤 죽는다, 어차피.
어디? 담벼락임?
아니요, 돌.
어디고?
야, 우리 뛰어야 된다. 가야 된다.
뛰자, 뛰자.
사돌이 들린데?
안으로 들어가면서 구급상자.
어, 야, 야, 야.
왜요?
위에 있다. 파라다이스 쪽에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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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어, 그냥.
야, 내 앞에 도, 다, 도 담벼락에 한 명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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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얘도 있어요.
아, 내 뒤에도 있네. 아.
아이, 나면은, 씨, 위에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었다.
와우.
앞에가 소굴이었다.
<laughs> 더 즉사.
아, 남현욱 자꾸 담벼락 앞에 있다고 자꾸 가고 있는데 뒤돌아와라 그래갖고 내가 먼저 자리 잡으려 했는데 저 새끼 때문에 자리 못 잡고 뒤졌다, 저거.
분산됐다.
어, 아니, 내, 내가 저도 위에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왔거든. 근데 다시 올라가려고 보니까 이미 두 명 자리 잡고 개 쓰고 있네. 유혹하지 말라고 자꾸. <laughs>
<laughs>
그 언덕 밑에 있다, 야.
예.
아, 여기 제 앞에.
어디서 맞았니?
한, 한, 한 명이에요, 한 명.
오케이. 응.
잠시만요.
치료하고 있어요.
수류탄 던질게요.
안 돼, 안 돼, 우리 편.
어?
나이스.
나이스.
예.
그, 능선, 와, 능선을 차지하고 있네.
오, 우리 링 가깝다. 우리 그 약속의 그 집 갈까요?
저기 걸치면 우리 답도 없디. 올라가야 된디.
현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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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졸라 맞는데.
살았습니다.
됐다, 됐다.
어?
어?
버텨라, 버텨라. 제,
이쪽인데 소리가?
어, 그쪽인데? 그 위에, 그 위에 능선, 그 위에 능선.
아, 발견, 발견.
핑.
요돌, 요돌.
핑!
핑, 핑 찍은 위치 쪽이었어요.
혼자임?
일단 제가 본 건 한 명.
오케이, 이쪽에 뛴다.
아직 있네요.
저기, 저기 뛴다는데?
어, 아직 있다, 있다. 쟤도 와, 와야 된다, 어차피.
삼 번 핑도 잠기거든?
뛴다, 뛴다, 뛴다!
나이스 점. 아우, 아니네.
그렇지.
이쪽에, 이쪽에 있다, 이쪽에. 삼 번, 일 번 핑.
나이스.
한 명 더 붙었다.
이번 핑이야.
일 번이요.
여기, 여기, 여기. 여기하고 저 밑에 하나 더 뛴다. 둘, 둘 붙었다.
저기.
핑 좀 나눠서 찍어 와봐. 왜 내 쪽에 핑이 두 개뿐이 없노? 내 쪽 보고 있나, 누구? 여기 사람 두
네,
저, 저 보고
명인데.
저, 저, 제가 보고 있는데.
있어요. 저 보고 있어요.
어, 일 번 핑 바위 뒤에 하나 하고.
예.
뭐야, 쟤네 못 살렸었나 보네?
이 새끼들 바위 뒤에서 안 나올 것 같은데.
여기다 구.
형, 이 집에도 있어요? 초록핑?
아니, 아니, 그 집에는 아직 안 붙었어.
어, 저거 빨간 연막 안에.
근데 붙었을 수도 있어.
아, 킬 뺏겼다. 아. 요, 요 나무 뒤에 있어요. 요 나무 뒤.
네.
야, 위에, 위에, 아, 잠시만. 핑, 저기, 내, 내 핑에 누가 핑 찍어 와봐. 빨리. 어.
예, 찍었어요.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이돌, 이돌 하나, 이돌 하나. 파란 핑 돌 하나.
오케이, 확인. 파란 핑하고 지금 노란 핑 싸우거든.
예.
오, 오케이.
고춧가루 뿌리고 킬 먹고.
여기, 여기, 여기 다운, 여기 다운.
오케이.
야, 야, 치료, 치료, 쫑훈아, 치료.
쫑아, 치료, 쫑아, 쫑이 빠지고.
여기. 못 살리지, 이 자식아.
어, 뛴다, 뛴다.
어.
노랑핑에 뛴다.
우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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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정권임. 여기, 여기, 내려왔다.
어, 바로 사망, 바로 사망. 라스트인 듯?
오케이, 노란 핑에 하나.
에, 저기가 라스트인 듯?
여기 집에 두, 두 명 다 있을 거예요.
어, 조심, 조심, 조심.
예.
자리 잡, 자리 잡고, 자리 잡고. 각 벌려야 된다. 쟤 들어와야 되거든.
각, 벌리, 벌리 각이 없음, 이제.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쟤 들어와야 되거든. 연막탄 안에 있다, 조심.
어?
이거 수류탄 안에 수류탄 던져라, 전부 다.
없음.
저 수류탄이 없어요, 이제.
없음.
오케이.
저 나무 뒤에도 있지 않았어요?
저도 있네.
나무 뒤에 있을 것 같다. 뭐야. 어어?
아, 까비.
어디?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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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빨리 핑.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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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핑. 이 집, 이 집 뒤에.
이러면 우리가 더 각이 안 좋아졌는데?
어, 야.
우리, 이 내 뒤쪽 와야 되는 거야. 돌 뒤쪽.
저,
반대편, 반대편. 윤수ping 반대편. 윤수ping 반대편. 봐줘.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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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있어요, 보고 있어요.
어, 문 입구 쪽. 어, 양쪽을 싸먹어야 된다.
저, 어, 나왔어요! 뭐야, 혼자, 혼자네.
오!
혼자, 혼자, 혼자. 왜냐면 다섯 명이었다, 얘가. 전략 좋았다. 야, 약속의 집에 부트캠 컸다, 맞지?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이럴 때는 거기를 주먹으로 때려야 된다, 이렇게. 앞에 세 명 뛴다, 보이지?
핑 쪽이에요?
어, 뛴다, 보인다.
전 안 보여요, 저쪽에서.
나도 내 쪽에서 안 보인다.
어, 밑으로 갔다.
뭐야, 이거 엠포 소리 개 가까운데?
어, 저 있네, 저 있네. 기절. 어.
나 기절, 나 기절. 내 앞에 돌에 한 명.
하나 기절.
오케이.
투척 무기가 없다잉.
저쪽, 뭐, 수류탄 나는데?
뭔데, 이거 뭔데, 수류탄 뭔데, 이거? 누구 건데?
수탄 누구, 누가 나한테 던짐?
어, 확킬, 확킬.
오, 그,
오케이. 아, 이 연막 뿌리지 말지, 누군데?
어, 저요. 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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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
아,
여기.
형, 현호가, 현호가, 백업, 백업.
에헤이.
여기, 여기 있어요. 핑 찍은데. 제, 제 쪽, 제 쪽 바위 위에.
아, 헤드 맞았다. 라스트인가? 일 대일인가?
뭐가?
아, 아니네.
어, 수탄.
아! 형, 형, 제, 제 앞에. 초록핑. 이 바이디.
와, 그 와중에 에미사를 꺼낸다.
제발 한 대만, 한 대만.
아이고.
아, 저거, 저, 여기 있어.
와. 야, 에미사고라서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얘 혼자네?
어, 얘 혼자다. 얘 혼자 대답다 했다.